아, be used to 다음에 ing니까 뭐뭐 익숙하다죠? 익숙한 아이, 근데 뭐에 익숙하는? 장면의 변화에 익숙한 아이. 근데 평균적으로 어떤 장면의 변화냐면, 어떤 장면의 변화야?
4초마다.
매 4초마다에 every 4 seconds에 s 붙은 거 조심하고 매 4초마다의 변화에 익숙한 아이죠. 뭐처럼? 그들이 텔레비전에서 익숙한 것처럼 그런 아이는, 이게 동사지, 틀림없이 지루해하겠죠.
텔레비전. 지루해.
수업 시간에. 그리고 그 결과 그의 눈은 네, 교실 주위를 돌아다니겠죠. 헤매겠지. 시도해서. 근데 어떤 시도야? 다시 만들려는 시도죠. 자극의 레벨을 다시 만들려는 시도죠. 근데 어떤 자극의 레벨? Be used to나 grow used to나 get used to 같은 뜻이야. 그가 익숙하게 되어진 그런 자극의 레벨에 다시 만들기 위해서 한 거죠.
익숙해진.
그의 주의의 간격은 그래서 매우 짧고 텔레비전을 보는 것은 이게 ing가 주어니까 단수 취급했죠. 그것을 훈련시키는데 누군가의 아이 눈을 훈련시키죠. 뭐하고 훈련시켜? 응시하도록 훈련시키지 뭐하기보다는 스캔하기보다는 훑어보기보다는 응시하게 훈련시키는 거죠.
스캔하기.
근데 훑어보는 것은 매우 중요한 기술이죠. 필요로 되어지는 기술이지. 학습에서 읽는 걸 배우는 데서. 네, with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pp 분사구문이고요. 또 목적어 다음에 아, 이게 아니구나. 네, 이게 동사구나. 네, 다시.
동공.
아, 뭐한 상태로?
동공이.
동공이 고정되어진 상태로 손은 축 처져 있고 그의 무릎에 축 처진 상태로 한 아이는 네, 그것도 조심해야겠네.
축 처진.
Limp. 네, 그런 상태로 아이는 단순히 구경꾼이 되는 거죠.
단순 구경뿐이.
텔레비전 앞에서의. 또 ing 주어네요. Ing 주어니까 다시 단수 취급. 그리고 TV를 보는 것은 배움을 요구하지 않죠. 너는 단지 이것을 하기만 하면 되는 거지. 더 중요하게, more to the point, 더 중요하게 너는 단지 어떤 것도 하지 않는 거죠. 반면에 놀이는 포함하는데 탐험과 활동과 공상을 포함하죠. Reading도 또한 요구하는데 참여를 포함하지. 근데 그것은 어떤 것이야? 활동적이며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운동이고 연습인 거죠.
운동.
그래서 활동이라고 하거나.